문제 드립니다. 크레인의 후리는 어떻게 잡을까요? 자, 스윙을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붐은 한참 먼저 가는데 후크와 물건은 뒤에서 따라오죠. 붐을 넘어가기도 하면서 마구 흔들립니다. 하지만 실제 크레인 작업 시 물건이 흔들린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면 항상 후리가 생기는데 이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후리가 생겼을 때 후리를 잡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붐과 후크, 물건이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조종석 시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간단히 말씀드리면 후크가 흔들릴 때 후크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붐이 따라가주는 것입니다. 현재 후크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후크가 왼쪽으로 흔들릴 때 왼쪽으로 스윙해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흔들릴 때 오른쪽으로 스윙해주면 조금씩 후리가 잡힙니다. 후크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스윙으로 따라가주면서 붐과 후크를 일직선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 후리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또 해보겠습니다. 스윙을 하다가 멈춰서 일부러 후리를 만들어 봅니다. 후크가 많이 흔들리죠? 여기서 후크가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우스윙으로 따라가고 다시 또 왼쪽으로 갈 때 따라가니까 후리가 거의 없어졌죠. 자, 다시 한번 후리가 생긴 상황에서 후크가 좌측 끝에서 우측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 우스윙으로 따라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움직일 때 좌스윙으로 따라가면 후리가 금세 잡힙니다. 계속해서 한 번 더 후크가 우측으로 크게 흔들리죠. 우스윙으로 빠르게 따라갔다가 다시 좌측으로 흔들릴 때 좌스윙, 조금 남은 후리까지 잡아주면 후크는 멈춥니다. 자, 그런데 후크는 좌우로만 흔들리지 않고 앞뒤로도 흔들립니다. 하지만 후리를 잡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좌우로 생긴 후리는 스윙으로, 앞뒤는 boom up down으로 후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후리를 잡는 원리를 알고 계속 연습해서 숙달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열심히 연습해서 현장에서 한발이 잘 하고 옵시다. 자, 마지막으로 밖에서 보여드립니다.